봐봐. 로나. 토끼가 맛있는 과일을 찾고 있어요. 새콤한 오렌지는 어때? 나무에서 오렌지를 따서 오렌지를 따서 옳지. 로니 한번 먹고 로니 한번 먹고 토끼 줄까? 암냠냠냠냠 암냠냠. 진짜 먹지 말고 토끼한테 주자. 새콤달콤 오렌지 맛있겠구나. 다음. 응, 여기는 달콤한 바나나는 어때? 로운이 바나나 엄청 좋아하지? 오! 로운이 바나나 암냠냠 먹고 주자. 토끼 암냠냠냠냠냠냠. 자, 바나나 줘. 토끼한테 줘, 여기. 토끼야, 맛있게 먹어. 바구니에다. 슉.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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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면 있잖아. 헉, 새콤달콤한 사과는 어때? 옳지. 또 로운이 암냠냠냠. 로운이 사과 좋아하지요? 암냠냠냠. 진짜로 먹지 말고요. 암냠냠냠냠냠냠. 토끼 저 토끼, 토끼 바구니에다가 붙여주자. 여기 붙여줘야지. 토끼 맛있게 먹어.
응.
여기. 옳지. 옳지. 토끼가 맛있대, 로운아. 고마워, 로운아. 하네. 뒤에 또. 암냠냠냠냠냠.